말도 안 돼. 이 몸의 클라이맥스는 아직 오지도 않았단 말이다. 에이, 거기서!
데노, 체인지 일렉! 아기토.
뭐야 저 빛은?
바단이 움직이기 시작한 거야.
지상이란 낙원에서 편안하고 한가롭게 살아온 인간 녀석들을 드디어 죽음의 나라 바단시티로 보낼 때가 되었느니라.
예, 조용히 해. 컴컴한 땅 속에서 정처 없이 떠돌던 우리 망자들이 드디어 현세에서 부활하는 것이다. 자, 가자!
이렇게 된 이상
우리 둘이서라도 바단의 야망을 부수는 수밖에 없어. 셋이야.
페이즈. 소년의 소원을 이루어주는 일이라면 싸울 수 있다 이건가?
그래, 비록 그게 죽은 아이의 소원이라도 말이야. 그리고 예전 라이더들이 왜 적이 된 건지 진짜 이유도 알고 싶어.
나타나셨군. 결국 싸우지 않고 피할 길은 없단 건가?
그럼 우리가 좀 도와주지.
태상아,
의뢰인을 위해서 싸워라. 이것도 돌아가신 아저씨께서 남기신 메시지야.
하지만 아쉽게도 여기는 우리가 전부야.
아니, 이 정도만 있으면 충분해. 당신들은 대체 왜 우릴 방해하는 거지?
말했을 텐데 바다는 우리가 쓰러뜨리겠다고.
네 녀석들이 나설 필요는 없어.